지난 15년간 우리 새에덴교회는 한국전 참전용사들을 초청해 왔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메타버스 딥 휴먼 기술을 도입하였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그분들이 그냥 화상 줌으로 참여한 것 같지만 메타버스를 운영하여 참전용사들의 참전 당시의 젊은 시절 모습을 가상으로 재생시켰으며 그분들이 실제로 현장에 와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하였습니다. 이철희 장로의 사회로 기수단이 입장하고 일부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정열 장로가 대표 기도를 하고 이도상 안수집사가 성경 봉독을 하였으며 소강석 목사님은 잊지 않겠습니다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였습니다.
한국전에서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바치셨던 전사자 가족 여러분, 그리고 실종자와 포로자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사랑하는 남편과 아버지를 잃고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셨습니까? 또한 지금 살아계신 위대한 노병들이시여, 여러분들도 그때에 빛나던 검고 푸른 눈빛이 흐릿해지고 어쩔 수 없이 세월이 흘러 몸은 연로해 가시겠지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하여 싸우셨던 여러분들의 투혼의 그 눈빛만큼은 하나도 잠들지 않으셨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의 희생과 수고를 잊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뜨거운 감사를 마음에 담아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을 통해서나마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성도들의 뜨거운 박수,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참전용사님들, 아니 그리고 지금 메타버스 안에 들어와 계시는, 화상줌으로 들어와 계시는 우리 귀한 참전용사 어르신들을 향하여 우리가 큰 박수를 한번 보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바리톤 여인희 교수가 애국가를 제창하고 전사자 실종자 추모감사 인사를 예비역 해군제독 김종대 장로가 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축사를 김진표 의원이 대독하고
2021년 한국전 참전용사 초청 보은 예배 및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2007년부터 한 해도 빠짐없이 행사를 준비해 오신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님 그리고 성도 여러분과 한민족 평화나눔재단 관계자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념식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축사를 로버트 랩슨 주한 미국 대사 대리가 대독하였습니다.
On behalf of the American people, I thank Saeeden Church and Reverend Dr. Kang Guk So for annually hosting the Korean War Veterans Appreciation Program for 15 years straight.
그리고 영상 축사를 23선을 했던 미 연방의원 찰스 랭글, 로버트 랩슨, 연아 마틴, 브래들리 제임스, 존 틸러리, 윌리엄 웨버가 하였으며
Good morning. I'm Charlie Rangel, and I'm blessed to be able to be with you and the Saeden Church on this wonderful morning. Thank you for coming together as we commemorate the United Nations veterans that fought for liberty and justice in Korea.
환영사를 백군기 용인시장, 황기철 국가보훈처장이 하였습니다. 이어 김진표 국회조찬기도회장이 축사를 하였으며 감사 메시지를 전 미국 연방하원의원 김창준 장로, 새에덴교회 주일학교를 대표하여 손예민, 이혜준 학생이 하였습니다.
The Air Forces who fought during the Korean War are our heroes.
All of you who are joining us today are my heroes.
You save the life of countless normal people.
You saved my country, Korea.
Thank you, and I thank you again and again.
그리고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10분의 참전용사들을 메타버스 기술을 활용하여 젊은 시절로 소환해서 감사 메달을 걸어주는 꿈같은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어 영상답사를 워렌 위드한, 레리 킨나드가 하였습니다. 수잔키, 셰리 스튜어드 칸치에게 감사패를 수여하였고 각 나라별로 미리 현지에 보내드린 선물 증정 시간을 가졌습니다. 새에덴 국악찬양단의 축하 공연 후에 합동총회 서기인 김한성 목사의 노병을 위한 기도, 임종웅 필리핀 선교사의 축도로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단일교회가 이렇게 역사적이고 뜻깊은 행사를 15년 동안 이어온 것은 소강석 목사님과 레리 레딕과의 만남에서 시작되었으며 소강석 목사님의 확고한 신앙적 신념과 새에덴교회 성도들의 변함없는 헌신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일로 미국과 여러 나라 안에 대한민국의 긍정적 이미지를 심어주었고 한미우호 증진과 민간 외교의 공로를 인정받아 2년 전 소강석 목사님은 미국 조찬기도회의 런천 프레어에서 한반도 평화에 대한 메시지를 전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강석 목사님은 워싱턴에 가실 때마다 백악관 광문을 비롯해서 연방 상하의원을 만나서 미국이 청교도의 신앙적 가치로 세운 나라인 만큼 건국의 가치를 지켜야 함을 강조하였고 미국과 조찬기도의 본부인 시러스를 방문해서 기독교 가치 수호를 위한 한국과 미국 교회의 교류 협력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미국에 우리 대한민국은 과거의 은혜를 결코 잊지 않는 보은의 나라요, 그 은혜를 보답하는 나라라는 긍정적인 브랜드와 이미지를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일본과의 독도 분쟁 때도 새에덴교회에서 초청했던 참전용사들이 백악관에 가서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하는 항의 시위도 하고 항의 서한을 전달하며 큰 역할을 하였고, 자발적으로 친한파가 되어 지역방송과 신문에 대한민국은 자랑스러운 나라, 은혜를 잊지 않는 나라라고 홍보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전쟁의 비극을 극복하고 세계 경제 10위권 안에 드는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린 참전용사들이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오늘날의 번영을 누릴 수 있었겠습니까? 앞으로도 우리는 참전용사들의 희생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새에덴교회는 앞으로도 고난의 역사를 기억하고 보은하며 한반도 평화의 길을 여는데 앞장서겠습니다.